나 돌담에 빡빡이.
감시자 뻥나? 감시자 뻥나? 지금 중앙 지나감. 아마 기계공 찾는 것 같은데?
이응응.
응.
거비감.
아니, 꿈마 이거 빡빡이한테 그거 안 뜨네.
아이고.
꿈마 있다는 표시가.
아, 레알? 야, 빡빡이는 사람도 아니냐?
아레알, 버그 아니냐?
빡빡이를 사람 취급도 안 하다니. 쓰레기 같은 것들. 아, 순찰자 개 많음. 900원에 강아지 한 마리인데.
새끼. 으. 개구뮤지.
아, 이거 빡실 두 번 성공한 거야? 미쳤네.
아니, 한 번. 하나는 그냥 죽었고.
그래도 어쨌거나 성공했으면 두 번 아님?
왜 그렇게 되나? 본체 나한테 없어.
나한테 옴, 나한테.
빡빡이 다 빠져가지고 그냥 손절하나 봐.
샤먼한테 옴. 어? 나 갑자기, 아이고, 공군이 먹어주라.
니은.
나 대회 뜬 거 보고 안 먹었어. 잘했지. 얘들아, 칭찬은?
어? 뭐라고?
<laughs> 됐어. 늦었어.
아니, 공군한테 칭찬 바란 거 아니었어? 나 그래서 제대로 못 들었어.
모두가 날 칭찬해야지.
이거 둘 다 6시 안 빠졌으니까 한번 각 볼만한데? 아니, 둘 다래.
보여주나, 보여주나.
한 명.
항해사 시계 있으면 진짜 해볼만 하지 않나?
어, 여기 그냥 바로 가면 될 듯? 가자, 가자.
나이스.
샤먼도 나갈 수 있지?
응, 에이, 물론이죠. 설마? 나갔어? 나 어떻게 됐어?
항복, 항복.
음,
누구한테 가려나? 나한테 오겠지?
레오작 판자학기기남, 작집지감.
감시자는 은준자고요. 짝집 바로 감.
예,
중앙 보지도 않고 짝집 감.
예.
반연결됨, 아카운터.
난 물탱크 잡으러 갈게. 이번엔 진짜 안 빠질게.
빡빡이 어그로.
응.
이거 한 명만 파란색으로 바꿔줄 수 있나? 선지자가?
응, 근데 우리 아직 시간이 안 됐어. 내가 바꿀게.
응, 응, 응. 응, 응,
되자마자 바꿀게.
응. 나이스.
어머, 깜짝아. 플래시. 응, 너무 느려.
빨간색 먹었어. 이거 세 명이서 맞으면은 한 번 더 살 것 같은데?
응.
아니면 좆되는 거고?
근데 공군이 연결이 안 돼 있어.
어, 지금 나까지 포함해서 세 명.
되겠어?
아니, 그러니까 빡빡이 포함.
아, 아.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은둔자 씨. 계속 빡빡이 쫓을 거예요?
세미콜론 세미콜론.
와, 공군 좋겠다. 해독기 끝나서.
어, 아, 죽네.
야, 나 반피고 운전자 그거 보여서.
아, 조금 아깝다. 중고 어디 어디지?
물탱크. 오! 야, 이거 2층 계단에서 텔 탄다! 와, 죽어, 죽어, 죽어! 놔라, 이거.
나이스.
휴.
제가 여기 하겠습니다. 에?
에?
근데 이거. 감사해요.
<laughs> 아니, 용병 중앙 보내는 거 개웃기네.
아, 여기 지금
방금 뭐임?
진짜 아늑하다.
<clears throat> 맞아.
가출 열심히 가라고 중앙을 보내주네.
승호가 중앙은 강한 자의 것이랬어.
다들 갑툭튀를 조심해.
이거 못 돌릴 것 같아.
돌릴 수 있나 이거?
존나 무서워. 못 돌릴 것 같은데? 됐다, 됐다, 됐다. 튀어, 튀어.
휴.
이거 미로야, 미로?
어?
나 치료해줘.
미로 요새 안 보여. 나 짝집 돌릴게, 빡빡이. 사진 찍는다.
숨어!
아, 개 대놓고 찍힘.
나 좀 숨어 있을게.
음, 2층 잡으러 갈게.
아, 깜짝이야!
요.
어, 뭐야!
예?
왜? 빡빡이에 플래시를?
아니, 왜 자꾸 저럼?
나만 이런 경험 하는 거야?
어, 진짜.
뭐냐고.
예, 여기.
갈까요?
우와, 개 깜짝 놀랐네.
아, 진짜.
안 대만 때리고 튀네.
텔 어디로 타는 거야? 아, 미. 아, 저 다 돌아갔는데. 아, 아깝다. 아, 이거 롤백 되네.
어, 존나 놀래라. 아니, 원래 텔포 사진상에 타면 보이지 않나?
아, 안 보여, 이제. 안 보이게 된 지 꽤 됐어.
안 보임.
아, 그래?
응. 아, 렉 걸려.
내가 칼 아드 보여줘. 어, 죄송.
칼 아드? 치료해줘.
뭐요?
아니, 왜 안 되냐, 슈퍼?
<laughs>
유.
아니, 저도 받고 싶었는데 말이죠. 안 받아줬어요.
응?
어쩐지 중간중간 멈추던데. 예.
근데 뭐, 받아도 좀 애매하긴 했다. 대화가 빠져서. 위치 좀 구린데?
엥? 나 심장.
오잉?
박사다.
아, my god.
예? 이랄.
빡빡아, 일하자.
아, 뭐. <clears throat> 레지 잡음.
너 일해야 돼.
아, 빡빡아. 제발 이러지 말자.
빡빡이는 말 안 들어. 플래시 빼는 빡빡이라.
<laughs> 안 돼.
비정상인가? 뭐지? 내가 방금 해독기 뚝딱거리는 소리를 들은 것 같은데.
구라치지 마. 받아야 될 것 같은데?
아, 이 박사 비정상이다. 레카의 비정상 박음.
아, 이거 키지 말걸 그랬나? 아씨. 안 키면 또 비정상 박을까봐 그냥 켰는데. <laughs>
이거 깎아 커버할게.
어, 응. 나 혼자 열심히 돌려볼게. 비록 3 부상이지만, 어, 그렇게 막 느린 건 아니야.
각자.
한 야만 정도? 어.
아, 작게 깔았다, 모르고. 나 손절, 손절, 손절.
치료해, 치료해.
빠질게.
손절, 손절.
베티 돌린 거 뭐야?
중앙인데? 비정상을 받겠지?
중앙입니다. 아직 안 박았을걸요?
12시 없는 거 개달콤.
<laughs> 인정.
레알. <clears throat>
너무 달콤함. 제 개꼬심.
뭐야, 난 거기 없어, 박사야. 얼씨구, 얼씨구? <laughs> 딴 데 갔어.
<clears throat>
심장 빠짐.
나는 걍 좀 사리면서 해독할게.
응, 응. 아니야, 아니야. 해독하지 마, 너.
네, 가심장.
응.
<laughs> 너 해독하지 마.
아까 그냥 까마귀 안 뜰 정도로만 해.
레카 심장 빠짐.
응. 감시자 어디 있는, 아, 확인.
중앙 심장. 에이. 장난감 좀 해야겠다.
용병은 해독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나는 이제 살 수단이 없어서.
안쪽 오르골 깔면 진짜.
작곡가가 해독기, 아니, 뭐래냐. 상자 까주고 있다. 도망쳐! 응?
제가 썼어요.
향수 아랫벽.
용병아, 저거 가져와라.
가는 중. <laughs> 아까까 개웃기네.
우이야, 그 묘지 쪽 가볼래?
어.
묘지 해독기?
응,
해독기 도착하면 얘기해.
응. 응. 빡빡쿵. 왔어.
어, 오케이.
몇 폭일래?
2퍼? 1퍼?
<laughs>
다시 무희한테 가나 본데? 무희 묘지 가면 치료해줄게.
또?
응, 한 번 더. 아, 나 지금 어구. 어? 쟤 지금 중앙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? 도착했어?
일단, 응.
아,
여기 아들.
켜도 될 듯?
잠시만.
오케이.
또 오는데, 어디로?
감목전.
나이스.
어, 텔, 후문 텔.
10일이다.
하는데. 빨리 타!
네.
지금 어그로는 향수 있는 용병이라고!
<clears throat>
향수 다 썼어.
뭐야, 다 썼어? <laughs>
나에게 향수 없어.
허약한 의지 용병이 어그로라고.
으으으으으.
응.
피구야, 돌담.
진짜 어, 나 까마귀 뭐야.
아, 다른 데 갔다.
우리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우리 나가. 어, 이러면 자탈인데? 우리 나가.
호잉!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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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사야. <laughs> 오히려 비정상이어서 다행이다. 절대 판자가 두 개나 있어가지고. 짝배 해독기 있고.
요셉이다.
중앙, 이거 이러면은, 정문 가자, 정문.
파로도 뛰는 중.
정문까지?
예.
나는 주도끼
죄수야,
안 좋네.
있을게.
넌 저기 연결하고 대체 어디가 있는 거야?
아, 걸렸다. 짝집이야.
너 좀 웃긴다.
아, 좀 쫄려서.
아, 이거 다 못 돌리겠는데? 야, 전송 좀 해줘.
예.
전송해도 못 돌릴 것 같은데?
예.
아, 이거 호수라서 너무 멀리 왔어. 야, 이거 피해야겠다, 그냥. 오케이, 내가 이럴게.
와, 왜 불안하세요?
<laughs>
아,
어, 안 돼. 오, 나 쫓네?
일단 사진상 들어가서.
나 한 대 맞는 건 안 좋은데. 좀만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은데. 샤머니,
나도 가야 되나?
내가 붙을게. 죄수 해독 좀 해줘.
와, 샤먼 개빡세다, 저거.
얘 플래시 있어가지고.
<clears throat> 나 그 돌았어. 아니, 그 돌, 은유 도로.
아, 그래?
은유란다, 그. 응.
일단 오케이. 그럼 해독할게. 이거 그냥 짝배 쌀과 중고로 돌리고. 야, 이거 빠져야 될 것 같은데. 지금 누구 어그로야?
우리 2층 갈래?
어그로 안 하고 있지? 오케이, 오케이. 야, 우리 좆될 뻔했어.
응.
응, 너 갑툭튀 안 돼. <laughs> 앙이라고 함.
한 대만 때리네? 나 여기 안에서 볼게. 위치. 짝배 재수, 짝배 재수 조심. 거기 간다. 나 오두막 갈게. 아이고.
이거 내가 가야?
어, 어, 이거 파부가 가는 건 별로 안 좋은데? 아, 이게 하필 파부가.
그러면 내가 구출하는 척을 못 하구나.
요새 방금 플래시 써가지고 문대기 하나 있는 편이 좋긴 한데. 아, 이게 너무 말렸네. 일단 아드야.
응.
어우,
뭐
개꿀.
탱 망했다.
하세요?
와, 진짜 개꿀. 킬게.